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앞서 신명기 십사 장이 먹을 것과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면 오늘 본문인 신명기 십오 장은 안식년과 이웃에 대한 베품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안식년의 규례 중에 이웃에게 꾸어준 것은 제칠 년이 되면 모두 면제해 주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이웃에 대한 베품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본문인 신명기 십오 장 십 절에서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라고 반드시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신명기 십오 장 팔 절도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또 이어지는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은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있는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라고 반드시라는 말을 세 번이나 강조하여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웃에 대한 베품과 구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적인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더욱이 신약성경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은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마땅히 베풀어야 할 구제와 베품을 행하지 않는 것 또한 죄가 됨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이웃을 섬길 수 있는 또 베풀 수 있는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늘 베풀고 구제하기를 위하여 이웃을 살피고 되돌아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도의 테레사 수녀는 가난한 인도의 이웃들에게 나눔과 봉사를 실천함으로 천구백칠십구 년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테레사 효과, Helper's High라는 실험 효과가 있는데 이것은 베품과 나눔을 실천한 사람의 행복감이 증진되어지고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주 동안 지속되어진다라는 효과인 것입니다.
이것이 심리적인 효과 외에도 실제로 이웃에게 베품과 봉사만으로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지며 엔돌핀의 수치가 세 배나 더 많았다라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의 스테파니 브라운 박사는 오 년 동안 사백삼십일 쌍의 부부를 연구하던 중 그 공통점 중에 하나가 여성의 칠십이 퍼센트, 남성의 칠십오 퍼센트가 아무런 대가 없이 베푸는 봉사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실험과 관찰을 통하여서 그가 얻어서, 브라운 박사는 남을 위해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오래 살 확률이 두 배나 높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의 하반절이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무엇을 받으려는 삶이 아닌 나눔과 베품 그리고 섬김과 봉사를 실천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듣기만 하여 속이 우는 자 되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실천하는 모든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한날에도 굶주린 가운데서도 또 답답한 마음으로 고통당하는 이웃이 있지 아니합니까? 굶주림의 많은 손길들이 있지 아니합니까? 우리로 우리의 만족함에 머무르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지며 다가가는 자가 되어지고 하여 주시고 베푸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한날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널리 전파하게 하여 주시고 구제와 선행으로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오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예배를 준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